안녕하세요. 오늘은 팽이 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팽이 접는 거 너무 궁금해요 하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먼저 팽이가 어떤 구조로 되어 있을까 너무 궁금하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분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팽이를 준비해 왔거든요. 이건 기본 팽이입니다. 기본 팽이를 한번 분해를 해볼게요. <laughs> 분해해버리겠다. 아, 너무 무서워요. 그래도 살살 분해를 해줄게. 자, 분해를 하고 있어요. 아, 걱정하지 마. 너를 다시 예쁜 팽이로 만들어줄 테니까. 고마워요. 무섭지만 참아볼게요. 참아보거라. 자, 팽이가 기본 팽이는 이렇게 돼 있네요. 됐죠? 짜란. 예, 나와라. 자, 오, 이거는 종이 한 장이에요. 이렇게 보니까 종이 지금 세 장의 종이가 들어갔네요. 자, 이거를 틀이라고 불러요. 틀 바깥 부분이죠. 그리고 이것은 중심 부분이에요. 그리고 얘는 손잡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팽이의 손잡이와 이 중심은 똑같이 들어가요. 그런데 이 틀이 모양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팽이의 이름도 바뀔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기본 팽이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이 3장을 준비했어요. 틀, 그 다음에 중심, 손잡이 이렇게 만들 거죠. 우선 틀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틀을 만들 때는 우리가 프뢰벨 기본 문양 F라는 게 있거든요. 그 프뢰벨 기본 문양 F를 접을 때는 쌍배 접기 또는 바람개비 접기를 하고 나서 프뢰벨 F번으로 정리를 해주면 돼요. 자, 쌍배 접기 하는 거 여러분 아시죠? 쌍배 접기는 먼저 이렇게 방석 접기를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대문 접기를 해준 다음에 바람개비로 정리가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먼저 삼각접기, 두 번을 하고 다음 이 중심에 맞춰서 얘를 이렇게 가운데로 접어서 모으죠. 이렇게 하면 여러분 아시는 방석 접기가 됩니다. 자, 방석 접기를 하고 나서 다시 얘를 펼쳐줄게요. 펼쳐주고 나서 여기에서 대문 접기를 할 거예요. 대문 접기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문이 끼 열리는 것처럼 이렇게 접는 거. 그리고 나서 다시 이쪽도 접기를 해줄 거예요. 더 깨끗하게 접으려면 얘를 완전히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렇게 접으면 더 삐뚤어지지 않게 더 잘 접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쌍배 접기 할 때 얘를 이렇게 잡아당겨 주죠. 또 얘도 이렇게 잡아당겨 줍니다. 이러면 쌍배 접기라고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바람개비 접기가 되죠. 자, 여기에서 프뢰벨 F번은 이 아이들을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로 모이는 이 아이의 이름이 바로 프뢰벨 기본 문양 F입니다. 이게 모든 문양의 기본이 될 수 있어요. 모든 팽이 접기에. 자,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바깥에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 있죠? 얘를 만들기 위해서 이 부분을 가지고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서 학 날개 접듯이 바깥으로 빼줄 거예요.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
아이스크림이 바깥으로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쪽으로 가야 될지 이쪽으로 가야 될지 헷갈리거든요. 그러면 아이스크림을 콘이 안쪽에 있다 생각하세요. 콘이 안쪽에 있고 우리 맛있는 아이스크림 부분은 바깥에 있다. 그렇죠? 아이스크림이 지금 이렇게 밖에 있는 거죠? 냠냠냠 냠냠냠 이렇게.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바깥으로 학 날개처럼 이렇게 뒤로 뽑아줄 건데, 그러기 위해서 여기서 살짝 접는 선을 마련해 주는 게 더 접기가 쉬워요. 그래서 얘를 종이 한 장만 잡고 바깥으로 펼쳐주겠습니다. 펼쳐주면 이렇게 되면 여기가 안쪽으로 이렇게 접혀야 되겠죠? 이렇게 접히고, 아까 정확하게 안 접었더니 이렇게 됐네요. 자, 또 얘도 바깥으로. 아, 여기 선을 안 만들어줬네요. 얘를 한번 살짝 접어주고, 이렇게 얘도 한번 살짝 접어주고, 또 살짝 접어주고. 자, 이렇게 했더니 바로바로 이런 모양이 되었죠. 그러면 요 부분을 바깥으로 이렇게 내밀어서 중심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줄게요.
짜잔, 이렇게 됐으면 틀 부분이 완성되었습니다. 틀은 가서 쉬고 계세요. 다음은 중심 부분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중심 부분은 우리 동서남북 접는 거 여러분 혹시 아세요? 동서남북 접을 때도 삼각접기로 시작해도 되고 사각접기로 시작해도 되는데 이건 한번 사각접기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가운데 중심을 잘 알아내기 위해서 하는 거죠. 좀 삐뚤어졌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먼저 방석접기를 해줘요. 자, 방석접기를 해준 다음에 얘를 뒤집어줘서 다시 방석접기를 하면 동서남북 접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서 자, 이렇게 동서남북 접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뒤집어서 마지막 한 번 더 접어주면 중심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중심이 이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는 거예요. 짜란. 이렇게만 해도 멋있죠?
예. 얘도 너무 멋있는데 얘는 이걸 이렇게 바깥으로 펼쳐주고 얘를 다시 이 안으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고 얘도 밖에 이렇게 펼쳐주고 얘도 펼쳐주고 순서는 상관없어요. 넣어주고 펼쳐줘도 돼요. 자, 얘를 집어넣어주고 얘도 여기서 집어넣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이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깔끔해지겠죠. 자, 이렇게 됐어요. 이번엔 마지막으로 뭐가 돼야 되나요? 손잡이가 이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럼 손잡이 부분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이 중심 부분을 만들 때 얘는 방석접기를 해주고 뒤집어서 또 방석접기를 해주고 뒤집어서 또 방석접기를 해줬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뒤집지 않고 방석접기를 계속 해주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삼각접기로 해서 방석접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다시 안쪽으로 또 접어줘요.
근데 너무 여기에 딱 붙여서 빽빽하게 접으면 나중에 손잡이 접을 때 그 부분이 밖에서 종이가 찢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틈을 살짝 벌리고 접어주세요. 자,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이렇게 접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뒤집어서 이렇게 한번 접고 이렇게 한번 접고 해서 얘를 손가락으로 살짝 누르면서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러면 손잡이가 완성되었어요. 아까 접어두었던 이 부분에 손잡이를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자, 집어넣기 전에 어떠냐면 여기가 옆으로 보면 판판하죠. 판판한데 얘가 들어가면서 이 부분이 밑부분이 바깥으로 푹 튀어나오게 돼요. 그러면서 거기 돌아가는 중심이 되거든요. 넣어볼게요. 넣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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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볼게요. 자, 어때요? 아까보다 여기가 살짝 튀어나왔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얘 아까 우리가 분해버렸던 미안해. 다시 조립해줄게. 자, 얘를 안에 넣어주고 나서 얘를 끼워주고, 아까 순서 상관없다 그랬죠? 끼워주고 나서 얘가 조금 삐뚤어졌네요. 들어갈 때. 그러고 나서 얘를 바깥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줘야 되는데 얘는 안 넣을게요. 얘는 안 넣고 그냥, 자, 여기 봤을 때 여기가 편편하죠. 그러면 얘는 잘 안 돌아가요. 근데 얘를 집어넣으면 이 가운데가 이렇게 살짝 튀어나오면서, 보이세요? 살짝 튀어나오면서 그 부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팽이접기 완성했습니다.